NewGen.
샬롬! NewGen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은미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제팔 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 사람들이 제자들에게도 찾아오지 않을지 제자들은 무서웠어요. 그래서 제자들은 문을 꼭꼭 잠근 채 숨어 있었죠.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무서워했지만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를 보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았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안 제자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제자들을 다시 찾아오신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시길 원하셨을까요? 제자들에게 가장 하고 싶었던 말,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시길 원하시지 않으셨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은 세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 떠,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두려워 떨 필요가 없음을 평강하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두 번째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바로 제자들이 이 땅에서 해야 할 사명을 알려주셨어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길 원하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세 번째는 성령을 받아라 였어요. 성령님이 제자들과 함께 할 때 제자들이 두려워 떨지 않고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도 말씀하기를 원하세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성령을 받아라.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도 이 말씀을 붙들고 성령님과 함께 담대함과 평강의 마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매일의 사명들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위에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죽음에 머무르지 않고 다시 부활하셔서 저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평강의 마음으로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들을 매일 이루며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까요? 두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은 무엇이었나요? 성령님과 함께 담대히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